대안이 없다는 얘기죠.
와, 어떻게 발로란트 이렇게 풀옵으로 잘 돌아가나요?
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시간이냐면요, 거의 모든 게임을 쌩쌩 구동시키면서 배그까지도요, 캐드와 프리미어 같은 무거운 프로그램도 거뜬히 구동시키고요, 무게도 가볍고 디스플레이도 밝고요, 발열도 높지 않은데 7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만능 노트북 한 대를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현재 어떤 노트북도 이 노트북보다 가성비가 좋을 수 없습니다. 2등이 없어요. 오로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노트북 단 한 대뿐입니다. 바로 보고 계시는 저 아이인데요, 모델명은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Slim3 15ALC R5입니다. 전 그냥 R5라고 부르고요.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갖춘 노트북이 매년 4월 이 시기 때마다 등장하느냐? 신제품들이 바로 이 시기에 쏟아져 나오기 때문입니다. 인텔에서는 12세대 노트북들이 계속 발매되고 있고요. 물론 램 수급이 안 돼서 망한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지만요. AMD에서도 6000대 CPU의 노트북들이 곧 등장할 텐데요. 출시 초기에는 아시다시피 가격을 많이 올립니다. 하지만 기존 재고 제품들은 가격을 떨어뜨리는데요. 우리는 이 타이밍을 노려야 하고요. 지금이 구매를 하셔야 되는 그 타이밍입니다. 현재 5500U CPU는 가격이 내려갈 대로 내려갔습니다. 게다가 5500U를 장착한 수많은 노트북들 중에서 오늘의 주인공이 얼마나 매력적인 노트북인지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15.6인치에 색상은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Abyss Blue, Arctic Gray, Sand Gold 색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Abyss Blue를 언박싱 할 거고요. CPU는 AMD 라이젠 5 4세대 루시엔 5500U이고요. 내장 그래픽 성능이 너무 뛰어난데 발열도 잘 잡아줘서 출시 때부터 지금까지 약 1년 정도 되는데요. 단점이나 악플이 없는 최고의 가성비 CPU입니다. 오늘 여러 게임을 실행하면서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4기가의 램이 온보드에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램 슬롯이 추가로 하나 더 있어서 확장이 가능하십니다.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가 장착되어 있고요. 박스를 뜯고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댑터는 65W의 어댑터이고요. 레노버만의 정사각형 어댑터예요. 크기도 아주 작습니다. 일체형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분리형보다는 이렇게 일체형을 선호합니다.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무게도 가볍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있는 색상은 어비스 블루입니다. 진짜 이쁘죠? 그리고 이 우측에 레노버 로고가 프리즘이에요. 진짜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 겉에 재질을 만져보시면요, 특수 보호 마감재로 코팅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기스가 많이 안 난다고 하는데 실제로 만져보시면 그 느낌을 아실 겁니다. 정말로 살짝 코팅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실제로도 기스가 다른 노트북들에 비해서 안 나는 편이에요. 장점입니다. 15.6인치인데도 불구하고요, 무게가요 1.65kg 밖에 안 돼요. 15.6인치 노트북 치고는 정말 가벼운 거예요. 그리고 두께도 19.9mm입니다. 이 실제로 보시면 이 끝에 부분을 깎아놔서요 더 얇아 보여요. 배터리는 38W시로 많이 들어있는 편은 아니에요. 완충하고 7.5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완충하고 웹서핑 같은 거 최대 밝기로 하시면 3시간 반 정도 하실 것 같습니다. 노트북의 왼편에는요 전원잭과 USB 3.2 그리고 HD 1.4B 그리고 그 옆에는 C타입 그리고 그 옆에는 오디오 콤보 잭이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람구멍도 없어요. 그리고 노트북의 우측에는요 4in1 SD카드 리더기와 USB 2.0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알아둬야 할 거는 USB 3.2와 2.0이 색깔로 구분시키지 않았어요. 즉 3.2에 보통 파란 색깔을 좀 칠해주는데 이 노트북은 육안으로 보기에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좌측이 3.2, 우측에 있는 USB가 2.0이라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노트북의 하판 부분인데요. 이 노트북의 장점이 다른 저가형 노트북들은 단가를 아끼기 위해서 하판 부분이 상판과 색깔이 다릅니다. 그냥 일반적으로 회색깔이죠. 그런데 이 노트북 시리즈는 Abyss Blue, Arctic Gray, Sand Gold 다 상판과 하판을 같은 색깔을 칠해줬어요. 그래서 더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하판을 분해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일단 배터리는 여기 보시면 이게 배터리예요. 되게 조금 들어가 있죠. 그 이유가 있었네요. 여기 보시면 2.5인치 하드나 SSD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 때문에 원래 이제 노트북에 추가적으로 하드 장착이 불가능한 노트북들은 이 배터리가 여기까지 가 있어요. 그래서 뭐 40W시대나 50W시대까지 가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하드를 추가적으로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38W시 정도인 겁니다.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옵션에 하드 추가 옵션은 제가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용량을 더 크게 늘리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여기에 램 케이스가 있어요. 장점이에요. 이제 이 안에다가 램을 꼽는 건데요. 저가의 노트북들이 램 케이스가 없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써멀 테이프 정도만 발라져 있거나 써멀 테이프가 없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램 케이스가 이렇게 있는 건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M.2예요. SSD M.2인데 256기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요 색깔만 봐도 요 색깔 초록 색깔이거든요. 웨스턴 디지털 거인데 한번 벗겨볼게요.
역시나 웨스턴 디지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웨스턴 디지털 M.2면 그냥 무난해요. 근데 저는 어차피 이 256기가를 떼고 여러분들한테 500기가를 장착해 드릴 겁니다. 저 역시 웨스턴 디지털 걸로 장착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히트 파이프가 굵게 하나가 딱 있네요. 그쵸? 아무래도 외장 그래픽이 아니다 보니까 히트 파이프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내장 그래픽들은 다 히트 파이프가 하나예요. 그런데 이렇게 검은 색깔로 이쁘게 마감 처리를 해주느냐, 아니면 날것 그대로의 그냥 구리 색깔 그대로 그냥 방치를 해두느냐, 그 차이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검은색으로 마감 처리를 잘 해줬네요. 이렇게 두 군데가 스피커인 것 같고요. 이 부분이 쿨링 팬이 있는 거 보니까 CPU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램 케이스를 열어봤는데요. 역시나 4기가 온보드가 안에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램 슬롯 하나가 제공이 되고 이제 여기에 램을 추가해서 램 용량을 늘릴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저는 여기에다가 16기가 램을 하나 추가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20기가 램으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쪽 부분을 먼저 설명해 드리면요. 이 trackpad가요, 상당히 큽니다. 이 부분이 크면 여러분들이 마우스 포인터를 조작하기 굉장히 편하죠. 이 안에도 이렇게 레노버 로고가 음각이 이렇게 있네요. 프리즘 효과가 있고요. 이 가격에 무려 스티커를 3개나 붙여줬네요. 보통 단가를 위해서 잘 안 붙여주거든요. 키보드 쪽을 보시면 이게 지금 백라이트가 되는 키보드입니다. 백라이트 기능이 있고요. 시프트 키들도 큼직큼직하네요. 장점이고요. 숫자 패드에 0 부분이 한 칸이 아닌 두 칸인 부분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이 이렇게 따로 빠져 있네요. 이 부분에 있지 않고 따로 빠져서 실수로 전원 버튼을 누르지 않게끔 해 놓은 것도 장점이에요. 제가 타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다른 노트북들에 비해서 특별히 키 트래블이 깊거나 그러진 않지만 이게 키압이 좀 있어가지고요. 누를 때마다 통통 튀기는 맛이 있고요. 타건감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키캡 하나하나가 커요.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타는 많이 안 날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쪽을 설명드리면요. 물리적으로 웹캠을 여닫을 수 있는 프라이버시 셔터가 있어요. 그래서 보안에 매우 뛰어나고요. 양 옆에 베젤도 굉장히 얇은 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화면이 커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스펙은요, FHD 즉 full HD예요. 밝기는 250니트가 아닙니다. 이 노트북을 구매하는 이유일 수 있는데요. 300니트입니다. IPS 패널이고요. 시야각은 국민각도인 178 시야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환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S는 윈도우 10 프로고요. 램은 삼성 램 16기가를 추가해서 20기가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어 프로로 인코딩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식은 H.264로 내보낼 거고요. 영상의 길이는 10분 43초입니다.
용량은 829메가 정도 되는 용량입니다. 자, 그럼 인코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5분대로 머물러 있는데요. 16분까지 좀 올라갔네요. 16분이면요 진짜 빠른 거예요. 5500U 중에서도 빠른데 보통 5500U가요 이 같은 파일을 인코딩 했을 때 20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5500U보다 하나 위인 5700U가 17분에서 18분 정도 걸리는데요. 지금 이 노트북은요 16분대로 바로 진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5500U 노트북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파일 크기를 16분대로 인코딩을 하면요 프리미어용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노트북입니다. 롤을 플레이했습니다. 옵션은요, 자, 화면에서 지금 제가 매우 높음, 즉 최고로 다 올릴게요. 그리고 FHD, FHD 해상도고요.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연습 모드에서 지금 좌측 상단에 보시면 190프레임, 160프레임, 지금 스킬 쓰면은 150프레임, 170프레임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높은 프레임이면 실제 게임에서도 절대 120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즉 롤은 아주 무난하게 풀옵입니다. 피파 온라인 4를 틀었습니다. 화면 설정은요, 지금 해상도는 1920에 1080, 즉 FHD, FHD고요. 그리고 그래픽 품질은 제일 높음, 높음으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풀옵으로 잘 돌아가는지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근데 좌측 상단에 보시면 프레임 보이시나요? 60프레임 고정, 즉 풀옵으로 매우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와, 근데 그래픽 정말 좋죠? 피파 온라인 4가 아주 저사양은 아닌데, 그렇죠? 부드럽게 풀옵으로 돌아가네요. 5500U 내장 그래픽 성능이 진짜 엄청나요. 그것도 그렇지만 이 노트북 자체가 다른 5500U가 장착된 노트북들보다 성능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게임하면서 이 팬 소리를 좀 듣고 있거든요. 팬 소리도 매우 적은 편이에요. 이건 진짜 큰 장점이고요. 지금 60프레임 밑으로 절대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피파 온라인 4는 풀옵으로 매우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서든을 시작했습니다. 쾌적하네요. 끊김도 전혀 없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습니다. 전혀 무리가 없는데요.
아니 여기서 왜 탄창을 갈어?
오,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 무리가 없습니다.
방금 내가 죽인 거 아닌가?
너무 잘 돼요. 서든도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제가 서든을 플레이하면서 온도를 한번 재봤어요. 진짜 놀라워요. 여기 보시면 최고 온도가 65.4도입니다. 서든이 좀 그래픽이 안 좋은 게임이라서 많이 안 올라간 걸까요? 65.4도는 진짜 조금 올라간 거거든요. 발열이 없다고 봐도 돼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게임을 하면서 그 노트북 하단의 자판을 만져봐도 별로 안 뜨거워요. 발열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이 65.4도라는 온도가 매우 의심스럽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그래픽의 게임을 하면서 다시 한번 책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게임 발로란트입니다. 옵션은요 과감하게 다 높음으로 놨습니다. 즉 풀옵인 거예요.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습 모드에 들어왔고요. 실제 멀티플레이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프레임은. 자, 지금 82프레임, 73프레임, 지금 이렇게 스킬을 써도 72프레임, 75프레임, 즉 풀옵이에요 여러분.
발로란트가 풀옵으로 돌아갑니다. 엄청난 노트북이에요. 와, 진짜 끊김이 전혀 없어요. 이 노트북으로 발로란트 역시 풀옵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 온도 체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66.9도밖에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 되면 박수 한번 쳐줘야 돼요. 진짜 최고의 노트북이네요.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했습니다. 아무래도 로스트아크는 좀 고사양이다 보니까 이 그래픽 옵션을 중으로 놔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하로 놨습니다. 42프레임, 45프레임, 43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어요. 이 40프레임대를 유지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지금 몹이 많은데요. 아주 원활하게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계속 40프레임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네, 뭐 끊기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부드럽게 플레이가 잘 되고 있습니다. 로스트아크 역시 큰 무리 없이 무난하게 플레이 가능하십니다. 오버워치를 실행했습니다. 해상도는 full HD이고요. 그래픽 품질을요, 제가 좀 과감하게 높음으로 놨습니다. 몇 프레임이나 유지하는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0프레임이 나오고 있어요. 높음인데 풀옵이 나오고 있어요. 와, 그리고 그래픽 엄청 좋네요. 교전을 한번 이렇게 볼게요. 네. <laughs> 64프레임, 67프레임 풀옵인데요, 여러분? 와, 진짜 엄청난 성능이에요. 이게 AMD 내장 그래픽이 진짜 좋은 게 뭐가 있냐면요, 이 프레임 드랍이 없어요. 전투 중에. 이 인텔은 프레임 드랍이 어느 정도 좀 있거든요. 근데 AMD는 프레임 드랍이 없으니까 이런 게 좋더라고요. 60프레임 초반 유지하고 있죠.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네, 오버워치를 무려 높음 옵션으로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입니다. 풀방의 일부로 들어왔고요. 프레임은 32프레임대를 유지하고 있어요. 아주 좋은 프레임을 유지하고 있고요. 30프레임 대면 카우방을 돌아도 큰 무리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네, 29프레임, 31프레임, 계속 29에서 31. 와, 디아블로2도 아무런 무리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그를 틀었습니다. 일단 렌더링 크기는 원래 90에서 100 정도 놔야 되거든요. 90 정도로 놓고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낮음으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그를 시작했고요. 지금 프레임이 31프레임, 27프레임, 27프레임에서 31프레임, 34프레임까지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좋은데요? 네, 끊김도 전혀 없고 그래픽 자체도 와, 뭐 디스플레이가 좋아서 이런가요? 와, 진짜 그래픽 좋네요. 그렇죠? 이게 낮음의 그래픽인가 싶을 정도로 네, 너무 좋은데요? 매우 낮음으로 한번 낮춰볼까요? 낮음으로 하셔도 되긴 하는데 하나 낮춰볼게요. 낮췄는데 네, 낮추니까 바로 40프레임대까지 가네요. 프레임이 다르긴 다르네요. 그렇죠? 총을 쏘고 있긴 한데 37프레임, 36프레임. 여러분들은 이 낮음이나 매우 낮음으로 플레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배그도 아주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요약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보신 것과 같이 이 노트북은 소음도 적고 발열도 적고 화면이 밝아서 영상을 시청하시거나 문서 작업, 웹 서핑을 하실 때도 유용하시고요. 웹캠에 프라이버시 셔터까지 있어서 줌 수업과 보안에도 뛰어납니다. 거기다 게임 성능까지 우수한 아주 매력적인 노트북이죠. 하지만 단점이 두 개가 있는데요. USB 포트가 두 개밖에 없어서 마우스나 키보드를 따로 연결해서 사용하신다면 USB 같은 것들을 추가적으로 연결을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USB 4포트를 추가적으로 옵션에서 구매를 하시면 USB 3.0이 추가적으로 3개나 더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단점을 보완하실 수 있으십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요, 유선 랜포트가 이 노트북에 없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유선 랜포트도 추가로 구매를 하시면 대용량의 게임이나 영상을 다운받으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장시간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것과 같이 게이밍 쿨러 거치대를 이용하시면 발열을 더욱더 낮춰서 훨씬 원활하게 플레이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쁜 레노버 마우스와 마우스패드, 고급스러운 게이밍 키보드도 옵션에 같이 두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램은 온보드 4기가에 16기가를 추가해서 20기가로 업그레이드해 드리고요. SSD M.2는 넉넉하게 500기가로 업그레이드해서 드립니다. 윈도우10 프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드라이버 세팅까지 다 해드리고 배송비까지 포함한 가격이 79만 9천원입니다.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키시면 되십니다. 이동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 14인치도 준비했습니다. 왼쪽부터 어비스 블루, 아틱 그레이, 샌드 골드고요. 전 개인적으로 샌드 골드가 너무 이쁩니다. 무게는 14인치답게 1.4kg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배터리 용량은 그대로라 15인치에 비해 더욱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격은 15인치보다 5만원이 저렴한 74만 9천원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십니다. 채널 커뮤니티에도 좋은 노트북과 PC가 게시되고 있으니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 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